일동 6명.
어느덧 세월이 무상하게 대구 지하철 참사가 일어난 지 21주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고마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해야 하는 것들이 당연시 되는 사회, 가혹한 이별이 생기지 않은 사회, 남녀노소 장애인 비장애인 불문하고 안전한 사회가 되어야 합니다. 상처는 아물어가지만 마음의 흉터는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안전한 세상을 우리 손을 지키기 위하여 218 안전문화재단에서는 조금 더 앞장서 안전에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녹색정의당 김찬희 공동대표의 추도사가 있겠습니다.
21년 전 오늘 대구 지하철 참사가 일어났을 때 방화범과 기관사의 책임일 뿐이라고 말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10년 전 세월호 참사가 일어났을 때 그것은 선장의 책임일 뿐이며 일종의 해상교통사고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태원 참사가 일어났을 때는 놀러가서 그렇게 된 것이라고 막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21년이 지났는데 변한 것이 하나도 없을까요? 왜 이 세상은 전혀 바뀌지 못한 것일까요? 이럴 때마다 우리는 정말 정치가 바로 서지 않으면 이 문제가 결코 해결될 수 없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감사합니다.
추모와 화해의 장이 되어야 하는 오늘 이 추모식에 저러한 소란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이 정치의 실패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먼저 대구 지하철 참사로 희생되신 92분의 영혼을 추모합니다. 그리고 부상자와 유가족 여러분에게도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새진보연합은 2.18 추모공원 조성과 제대로 된 위령탑 설립을 위해서 참사 유가족과 대구 시민들과 뜻을 함께합니다. 그리고 대구 시민 여러분, 무엇보다 유가족 여러분들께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순서는 추모시 낭송입니다. 한국문학예술원 원장 백시영님과 첼리스트 정지원님이 이혜령님의 세 편의 시를 낭독하시겠습니다.
눈을 부비며 일어나 칫솔질을 하다가 신발을 신으며 고개를 들다가 창밖을 보다가 말을 하다가 웃다가 기침을 하다가 내 생각이 난다. 해일처럼 밀려온다. 그 높은 파도가 잠잠해질 때까지 나는 운다. 이렇게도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렇게도 많은 사람들이 길을 건너는데 그 사이에 너는 없다. 이렇게도 많은 사람들이 의자에 앉아 차를 마시는데 너의 찻잔은 없다. 이렇게도 많은 사람들이 버스 정거장에 서 있는데 그 많은 얼굴 가운데 너는 없다. 새도 저녁이 되면 둥지를 찾는데 너는 무슨 연유로 저녁 7시가 넘었는데 돌아오지 않는가. 꽃은 죽어서 하늘로 날아가고 나비들은 죽어서 땅으로 내려온다. 사람은 죽어서 하늘에 자신의 그림자를 적시고 새들은 죽어서 땅 위에 자신의 날개를 퍼덕퍼덕 날고 그리움 때문일까? 살아서 못다한 그리움. 땅 위의 목숨은 하늘로 날아가 목숨을 이루고 하늘 위의 목숨은 땅 위로 내려와 목숨을 이룬다.
두 번째 추모 공연을 해주실 218 합창단을 소개하겠습니다. 대구 지하철 참사 20주기 창작 연주회를 위해 만들어진 창작 칸타타 중에 다시 만날 그날까지, 그리고 내일은 오늘보다 더 두 곡을 준비하셨습니다.
유족 인사말 있겠습니다. 218 안전문화재단의 이사시기도 하고요. 대구 지하철 참사 희생자 대책위원장님 윤석기님 유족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우리의 주장이 이제는 실현될 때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지난 21년간 지치지 않고 투쟁해왔던 유족들의 염원이 터무니없거나 막무가내 주장이 아니라 사실에 근거한 합의에 바탕한 적법한 권리 주장이고 대구시의 채무요 부채요 의무라는 것을 이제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희들은 그 상가번영회의 강력한 요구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추모사업이 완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이제 추모식의 마지막 순서인 헌화가 남았습니다.